예, 오늘 우리 미미하고 맛있는 지금 이 남해 은빛 멸치, 예, 소풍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은빛파도 생멸치라고 유튜브 방송하고 처음으로 지금 광고를 찍습니다. 광고를 찍는데 광고도 찍으면서 일단 시식을 하겠습니다. 맛없으면 맛없다, 맛있으면 맛있다. 내 성격 알다 아닙니까? 네. 자, 요거 미미야 인사, 미미, 우리 미미 인사 한번.
안녕하세요. 저는 유통 선생님 딸내미 유미입니다.
아유, 그래, 이쁘다. 자, 오늘 우리 아침도 안 먹지?
네.
맛있게 물렀고. 자, 자, 요게 지금 소스입니다. 요게 제가 만든 소스가 아니고, 지금 요게 이제 멸치 조림입니다. 조림. 요 소스를 딱 넣으면은, 요게 한 팩 뜯은 거지. 두 팩? 오케이, 두 팩 뜯었구나. 이 소스를 딱. 물 좀 주실랍니까? 물. 원래 두 팩 합니까? 그러면 이거 두 팩에 소스도 두 팩입니까?
아니, 한 팩에 소스 하나인데 그래도
한 팩에 소스 안 하니까 지금 두 팩이니까 소스 두 개를 넣습니다.
예, 두 개죠. 예, 맞습니다.
말로 하이소 괜찮습니다.
예.
안 하고 있으면 되게 이상해.
<laughs> 예.
근데 북한에서 온 사람도 아니고 한국말 알아듣으면 대답을 해야지. 얼굴은 출연 안 해도 목소리는 출연하셔야지.
아유,
너무 이쁜 분인데 얼굴을 공개를 안 한다네. 그거 좀 주이소. 이거 손으로 잡아. 이거 나는 원래 손으로 넣는 걸 좋아하는데 손으로 넣으면 또 안 된다. 맞지? <laughs> 아빠가 요리할 때 손으로 해도 되잖아. 근데 이제 원래 그런데
원래 하는데. <laughs> 예, 이렇게 저기 그거 저 주시면 돼요.
걱정하지 마이스. 이게 아닌데 그걸 주이소.
너무 작지?
예.
아, 그게 낫겠어.
그래 그래. 이거 와 장갑을 주나.
아니,
자, 양파하고. 예.
그냥 집에 있는 야채 아무거나 그냥 집어넣으시면.
그렇지. 뭐 집에 있는 거 야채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. 자, 짤박하게 찢어야 됩니다. 음식은 제일 중요한 게 불 조절. 님이 알겠지?
네.
음식에 제일 중요한 게 불. 불이 세면 타버리고, 불이 약하면 안 익어.
음. 네.
불 조절이 제일 중요하고, 그런 거 음식 할 때는 딱 이렇게 보고 보고 이렇게 해야지.
음.
이 음식 이래 올려놓고, 다른 데 가가지고 뭐 컴퓨터 앞에서 컴퓨터 뭐, 하고 핸드폰 하고 이러다 보면 음식 다 타버린다고.
음.
맞지?
네.
자, 뚜껑 없습니까?
와, 아빠 잘한다.
아빠 요리사잖아.
진짜 잘해.
아빠 요리사야. 있어. 자, 불로 조금 올려주실랍니까? 불 올리는 거 어디 있습니까? 예, 조금 올려주세요. 너무 올렸다, 너무 올렸다. 너무 올렸다. 오케이. 요래가 조금 있다가 이거 살짝 살짝 비비줘야 됩니다. 미미 이리 와. 딱 봐라. 그래야 다음에 미미가 또 해먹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미미가 또 아빠한테 해줄 수도 있고. 배우면 다 되는 거야, 배우면. 그지? 우리가 모르는 거는 우리가 안 배워서 몰라. 배우면 돼. 배운 사람은 산에 가도 살아오고, 못 배운 사람은 산에 가면 할 줄 몰라가지고 화를 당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좀 짤박하이. 그렇지. 아따 좋다. 이거를 밑에 불이 좋으니까 그냥 놔보면 밑에는 타버린대. 태수야.
예.
그냥 놔놓으면 탄다니까? 그러니까 이거 이래 이래 덮어줘야 돼.
예.
이봐, 이쪽 편에는 그러니까 탄다, 이거. 다른 숟가락 없어요? 간 좀 보고. 음식은 예, 제 아무리 맛있어도 간이 안 맞으면 안 됩니다. 음식은 제 아무리 맛있어도 간이 안 맞으면 안 됩니다. 예, 간이 맞아요. 간. 음식은 첫째 세 가지라고 나는 생각합니다. 보기도 좋아야 되고, 향도 좋아야 되고, 냄새, 향도 좋아야 되고, 맛, 간이 맞아야 돼요. 아우, 좀 얼큰하게 맵네. 얼큰하네. 이 한국 사람 입에 딱 맞겠네. 근데 우리 미미는 조금 맵겠다.
예.
<laughs> 근데 더 맵게 먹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지금 땡초를 안 넣는데, 땡초를 좀 넣었으면 더 좋겠고. 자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금방 되네. 거기서. 우리가 카트 안 하고 계속 했잖아. 그죠?
예, 예.
그렇죠. 이거 됐고.